자, 일단은 오늘 크게 한 세 가지 정도 같이 얘기를 나눌까 하는데요. 첫 번째는 우리 칠월로 예정돼 있어서 기다리고 있는 SBI VC 관련된 얘기고요. 두 번째는 이제 이 트럼프 아재가 예, 드디어 비트코인 그리고 예, 리브라 그리고 crypto asset에 대해서 약간 공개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예, 이 아재 트위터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트위터를 통해서 공개 발언했는데 어떤 내용일지 살펴보고 그 내용을 토대로 우리랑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살펴볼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에프씨에이라고 영국의 금융감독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거기는 이제 당연히 금융 관련된 감독 역할을 맡고 있는 기관이기 때문에 어, 지금 열심히 crypto asset에 대한 정의, 예, 어떻게 할 건지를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미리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이천이십 년 상반기 때까지, 초 때까지 예, 확실하게 정리를 할 거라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예, 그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네, 중간중간에 이런 규제나 regulation이 정리되지 않은 가운데 이런 암호화폐 중에도 scam이 존재하잖아요. 그런 걸로 인해서 사기를 당할 수도 있는 일반인들을 약간 우려해서 예, 중간중간에 가이드나 본인들의 관점에 대해서 어, 얘기하면서 예, 당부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중간에 방금 얘기한 이제 개인들에게 예, 컨설팅하는 의미로서 내놓는 그 article이 있는데요. 거기 안에 이제 XRP에 대한 언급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시죠, 바로. 요거거든요. 보면은 어떤 사람이 어, 문의를 했어요. 에스비아이 그룹에 공식 문의를 했고, 지금 보이시는 화면에 바로 요 부분 공식으로 답변을 받은 거거든요. 조금 확대해 볼까요? 네, 요, 요 부분입니다. 같이 좀 보시죠. 자, 캡처를 해서. 자, 보시면은 여기서 중요한 거는 앞부분은 요 부분, 여기에서 여기까지, 여기까지요. 네, 우리들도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어, 에스비아이브이씨는 지금 crypto asset, 오티씨 trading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엑스알피랑 비티씨, 이 이더리움에 대해서 이렇게 하고 있다고 해요. 네.
그런데 어, 우리가 궁금한 거는 현재 제공하는 서비스가 궁금한 게 아니라 어, 앞으로 에스비아이브이씨가 일반 거래소처럼 오픈하는 게 언젠지가 되게 궁금한 거죠. 그래서 네, 아랫부분에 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저희가 궁금한 내용 요거죠. 보시면은 어, 약간 잘 구분하셔야 되는데 우리가 기다리는 오픈이 어, 뒤에 보시면은 이번 칠월 예, launch로 돼 있죠. 근데 중요한 거는 앞에 이 부분이에요. 플랜이에요, 플랜. 그러니까 이, 이 얘기는 뭐냐면은 칠월에 어, 오픈을 반드시 하기로 되어 있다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지금 이 시점에도, 그러니까 예전에 뭐 오월 말쯤이나 이럴 때 키타오 할배가 어 이제 주주들에게 발표할 때 이번 칠월에 목표로 해서 즉각적으로 오픈할 계획을 갖고 있다, 이런 피티 내용을 담은 걸 항상 발표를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의미는 뭐냐면 어떻게 보면 비슷한 의미인데 이 내용을 말하는 시기가 다르죠. 그때는 한 두 달 전쯤이고 지금은 가장 최근이죠. 칠월이 이미 됐는데도 칠월에 여전히 예, 오픈할 예정이라 한 얘기는 뭔가 가장 최근까지도 이 예정된 오픈에 대해서 뭔가 장애물이 있어서 지연시켜야 되거나 어, delay 시켜야 될 요인은 일단 지금으로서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달에 오픈할 예정이라고 계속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되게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물론 이제 확정이 아니라서 약간의 delay 되거나 갑작스러운 이유 때문에 그런 불안 요소가 있긴 하는데, 지금 현 상황에서도 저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는 상당히 예, 방금 말씀드리는 이유 때문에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다만 이제 XRP와 리플에 대해 예, 접하신 지 오래 안 되신 분, 가장 최근에 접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제 채널에 계속 함께 하시지 않은 분들이 좀 이럴 수가 있는데, 뭐냐면은 에스비아이 브이씨가 황금알을 낳는 거인은 아닙니다. 얘네가 오픈한다고 바로 가격이 으아 하고 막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laughs> 얘네 오픈하는 걸 기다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xRapid로 쓸 거래소이기 때문입니다. 일본을 연결해주는 포인트가 되겠죠, 이 거래소가. 네, 그 관점에서 이제 에스비아이 브이씨가 오픈하게 예, 기다리고 있는 게 가장 큰 이유입니다. 그래서 이 소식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어서 보시죠. 쭉 넘어가서 어, 트럼프 아직 나왔죠. 네, 트위터를 굉장히 좋아하나 봐요. 저는 트럼프에 관심 없는데 <laughs> 이, 이런 얘기를 예, 과감하게 에스엔에스에 그것도 트위터라는 매체에 올리는 거 보니까 상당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함께 내용 보시죠. 어쨌든. 아, 제 걸으면서 해서 그래요. 그래서 숨이 차네요.
어.
아이고, 아이고.
그의 머리는 무시할 수 없지만 그의
채팅창이 그대로 나왔네요. 네. 잠깐만 채팅창 닫고. 예, 워라워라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자, 다시 캡처를 하고요. 자, 보겠습니다. 일단은 어떤 내용인지 같이 볼게요, 여러분들. 자, 처음 시작은, 예, 팬이 아니라고 하죠. 그리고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다른 other cryptocurrency라고 얘기합니다. 그냥, 그냥 포괄적으로 얘기하면 암호화폐 팬이 아니래요. 그러니까 거기에 매니아는 아니란 거죠. 예. 그리고 예, 여기에 그 본인이 cryptocurrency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 관점이 나오는데 돈이 아니라고 합니다. Money가 아니래요. 예. Money가 아니고 보면은 더군다나 예. 보신 것처럼 volatility 이 단점에 대해서도 얘기합니다. 가격 변동성도 높고 돈도 아니고 예. 이 based on thin air라고 한 거는 약간 특성을 빗대어 표현한 것 같은데 뭐 유동성이나 이런 거를 의미하는 것 같아요. 유동성도 적고 약간 뭐라 해야 돼, 견고하지 않은 그런 느낌을 이런 비유적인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서 뒤에 이어서 계속 얘기하죠. Unregulated, 그러니까 규제를 따르지 않는 crypto asset은 예, can facilitate, 그러니까 보면은 unlawful behavior, 그러니까 약간 예, money laundering, 예, 그러니까 자금 세탁이라던가 또는 씨에프티, 테러 자금 조달이나 이런 데 악용될 수 있다는 거죠. 규제에 따르지 않는 crypto asset은. 그러니까 되게 여기 뒤에 포함하죠. 마약 거래나 other illegal activity, 불법적인 활동에 쓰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굉장히 부정적으로 얘기를 했죠. 그래서 다음 거 같이 볼까요? 계속 이어서 이제 얘기를 하는데 이건 그냥 아, 아니다. 그냥 밑줄 쳐가면서 하는 게 낫겠네요. 이제 어느 부분을 얘기하는지 여러분들한테 전달이 될 테니까. 자, 유사하게 예. Similarly 그리고 페이스북 리브라에 대한 언급을 합니다. 근데 페이스북 리브라는 이 친구가, 이 아재가요, virtual currency라고 얘기를 해요. <laughs> 재밌죠? 앞에 거는 cryptocurrency라고 하는데 예, 리브라에 대해서 virtual currency라는 예, 용어를 선택을 했습니다. 이유는 이 양반이 언급을 안 했기 때문에 모르겠어요. 어쨌든 적어도 트럼프 아재 입장에서는 어, 리브라는 cryptocurrency로는 안 보이는 모양이에요.
그리고 되게 강조를 했죠. 이렇게 double quote로 강조도 해줬습니다. 앞에 언급한 비트코인이나 다른 cryptocurrency랑은 다르다고요, 약간. 어쨌든 좋습니다. 리브라 코인 얘기를 하죠. 어, 리브라 코인 얘기를 하면서 이제 요 부분이 핵심이 될 텐데, 페이스북이든 다른 회사든 이제 뭐 대형 회사들을 얘기하는 거죠. 구글이든 아마존이든 페이스북처럼 예, 어마어마한 플랫폼 파워를 갖고 있는 모든 대기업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만약에 은행이 되고 싶다면 <laughs> 예, 당연히 여기 뒤에 나와 있듯이 예, regulation 지켜야 된다. 다른 은행들, 미국 내에 있는 다른 은행들처럼 예, 규제 관련 법을 지켜야 되고, 그리고 더불어서 예, 국제적인 법도 지켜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 리브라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은 본인의 견해를 나타낸 거죠. 예, 은행이 되고 싶다면 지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단순히 리브라를 만들어서 그냥 쓰는 걸로는 안 된다. 너희도 은행이 되고 싶다면, 그러니까 그 행위 자체를 은행의 행위로 보고 있는 거예요. 그냥 페이스북이 만약에 우리는 리브라 코인이란 걸 만들었지만 이거 은행이 아니라 그냥 우리 블록체인에서 사용자들 쓰기 위한 뭐 뭐라고 할까요? 일종의 cryptocurrency다 또는 뭐 다른 뭐 본인들도 virtual currency라고 부를 수 있을 텐데, 그게 뭐, 뭐가 됐던 간에 트럼프 눈에는 은행이라는 거예요. 그 행위 자체가. 그러니까 너희는 은행처럼 법을 준수해야 된다 그겁니다. 예. 그 얘기는 뭐냐면, 이면에 담긴 의미는 뭐냐면, 여러분들 은행이 되고 싶으면 은행처럼 중앙은행의 통제를 따르는, 그 나라에 따르는 중앙은행 밑으로 들어오라는 얘기입니다. 너희가 행위는 은행처럼 하는 거고, 그게 되고 싶으면 밑으로 기어 들어와, 이 얘기입니다. 예. 그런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내포된 의미가 뒤에서 또 나옵니다. 자, 보이시죠? 이어서 얘기를 합니다. 아이고, 걸으면서 얘기하니까 숨이 차네. <laughs> 이상하네. 오늘도 막 육 킬로미터 정도 뛰었는데, 예, 여기 걷는 것만으로도 숨이 차네. 이상하게 항상 여기는. 자, 그러면서 이제 유에스에이에 대해 얘기하죠. 단 하나의, 예, one real currency라고 얘기하죠. 예, 보나마나 이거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유에스에이 있는 거, 예, 요겁니다. United States 달러. 예, 어느 때보다도 강하다 그거죠. 예, 역사를 뒤돌아봐도 요즘이 달러가 제일 강하다 얘기를 합니다. <laughs> 예, 더군다나 reliable 해야 돼요. 예, dependable하고 reliable. 그냥 신뢰도 높다는 거예요. 아주 그냥 듬직하다는 겁니다, 달러가.
그래서 마지막에 본인의 예, 생각이 여기서 드러나죠. 예. 아이고. <laughs> 바로 그게 그러니까 dependable하고 reliable하고 예, 그냥 짱 좋은, 그냥 한마디로 표현하면 짱 좋은 거 바로 달러라고 부르는 그것이다. 본인이 얘기한 거, 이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이 트윗을 마무리 짓는데 어, 일단은 내용상으로는 여러분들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은 그거죠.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은 내용상으로는 그거예요. 어, 일단은 cryptocurrency, 예, 이 영역군에 속하는 비트코인 이하 다른 cryptocurrency들은 돈이 아니다. 돈도 아니고 volatility도 높다. 예. 그러니까 이거는 currency를 인정할 수 없다는 겁니다. 예. 더군다나 얘네들이 이제 자금 세탁이나 테러 자금 조달 같이 악용됐을 때 문제가 크다. 이 얘기는 뭐냐면 규제를 아까도 나왔지만 unregulated라고 얘기했잖아요. 규제를 안 받는, 그러니까 비트코인 같은 거는 애초에 이 은행 시스템, 오늘날의 금융 시스템을 무너뜨려서 개인 간의 거래를 하겠다고 나온 건데, 그런 거래를 하다 보면 결국에 아까 얘기한 문제들이 발생할 수밖에 없거든요. 케이와이씨나 에이엠엘, anti-money laundering 이런 걸 지킬 수가 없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확실히 꼬집은 겁니다. 예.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포인트로 잡아야 될 거는 엑스알피는 애초에 태생이 이런 regulated예요. 그러니까 이 현재의 금융 시스템이 원하는 예, anti-money laundering, 자금세탁 방지라던가 테러 자금 조달 같은 거를 충실히 준수할 수 있도록 협조하겠다는 그런 식으로 탄생을 했죠. 그러니까 거기에 적합한 거죠. 여기에서 우리가 어, 얘기할 거는 트럼프가 XRP 찬양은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엑스알피를 언급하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의미가 내포하는 거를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간접적으로는 약간 도움을 받는 거죠. 이 사람의 관점상으로는 엑스알피가 적합한 겁니다, 사실. 예. 물론 이제 엑스알피를 직접적으로 찬양한 건 아니에요. 하지만은 예, 규제에 협력하는 형태의 리플사의 솔루션들은 이제 이런 데 반하지 않는 거죠, 전혀. 예, 그거는 확실한 팩트니까 그 점을 우리가 좀 한 번 더 상기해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리브라에 대한 얘기인데, 리브라는 아까 트럼프가 얘기한 것처럼 어떻게 얘기했죠? 너희가 하는 행위는 은행이 되는 것이다. 이런 관점으로 보고 있어요, 미국 대통령이. 그리고 만약에 그거를 굳이 하고 싶다면 밑으로 기어 들어오라는 거죠. 은행법을 준수하라는 겁니다.
그냥 니네가 원하는 대로 그냥 기업 형태로 막 니네 맘대로 하고 싶은 대로 안 된다. 기어 들어오란 얘기입니다. 밑으로. 예, 규제를 받으란 얘기죠. 그리고 그 의지가 마지막에 적나라하게 드러나죠. 달러가 기축이다. 어디 감히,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리브라가 목표하는 게 뭐라고요? 누누이 말하지만은 예, global currency입니다. 이거는 본인들이 기축이 되겠다고 하는 거예요. 글로벌로 쓰이는. 예, 하지만 어디서 까불어. 달러가 기축이야. <laughs> 은행처럼 되고 싶으면 밑으로 기어 들어와. 달러 밑으로 들어와 이거죠. 예. 세계의 중심은 미국이니까 예, 트럼프 아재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죠. 제 생각은 아니에요. <laughs> 자, 그래서 이 발언에서 알 수 있는 것도 이런 것들이 될 것 같아요. 어, 이제 다음에 이제 알려드릴 공유할 이 영국 금융감독청 소식이 아마 이와도 어느 정도 연관이 있는데 예, 이어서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자, 봅시다. 영국은 또 뭐라고 하는지. 우리 자, 갑니다. 자, 요거거든요. 빵형도 리트윗을 했어요. 요 내용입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지금 보시는 내용인데 어, 빵형이 얘기했듯이 여기 써있죠. 유케이 regulator라고 돼 있죠. 네, 영국에서 이 어, 영국은 또 되게 재밌게 표현을 해요. 영국은 세 가지 카테고리로 cryptocurrency를 분류하는데 첫 번째는 security token, 두 번째는 어, exchange, 예, 교환의 매개체로 분류를 하고요. 세 번째는 utility token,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를 하거든요. 예, 어쨌든 그런 식으로 이제 새롭게 등장한 암호화폐들을 이제 어떻게 본인들 영국 내에서 다뤄야 될지 이거를 예, 가이드를 만들고 거기에 대한 규제를 정하는 에프씨에이에서 아까 얘기했듯이 이천이십 년 초를 목표로 그때 최종안을 내놓을 것을 목표로 열심히 달리고 있는데 중간중간에 일반 본인 내 영국 내 자국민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예, 새롭게 탄생한 아직 규제화되지 않은 불법도 아니고 합법도 아닌 약간 애매모호한 상태에 이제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요것 때문에 피해를 입지 않도록 예, 중간에 예, 컨설터, 컨설팅 같은 의미로 약간 예, article을 제공한다고 했죠. 지금 보시는 게 그 article입니다. 그래서 이 빵형도 요약해서 적어놨는데 어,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어, 아까 얘기했듯이 security token 그리고 exchange 그리고 utility token 이 세 가지로 구분을 하는데 어, crypto asset 중에 어떤 것들은 예, exchange token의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첫 번째로는 이더리움을 예를 듭니다. 예, 이더리움을 예를 들어요.
그러면서 동시에 유틸리티 속성도 갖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리플 또한 유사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약간 이 부분이 마음에 안 드는데 <laughs> 예, 엑스알피라고 안 하고 리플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에프씨에이는 이제 리플이라는 회사 이름과 엑스알피라는 cryptocurrency를 구분을 못 하고 있어요. 좀 안타까운데 어쨌든 간에 이제 그들이 리플이라고 얘기한 건 엑스알피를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예, 방금 얘기했듯이 그렇다면 엑스알피는 뭐다? Exchange token이고 동시에 유틸리티 토큰, 이 속성을 갖고 있다는 관점으로 영국의 예, 금융감독청이 바라보고 있다는 얘기죠. 그 얘기는 뭐죠? 아까 여러분들 카테고리 분류 생각나시나요? 세 가지? 일 번이 뭐였죠? Security token. Security token 뭡니까, 여러분들? 증권입니다, 증권. 증권 토큰형으로 된 증권이거든요. 근데 일 번 빼고 나머지로 봤어요. 이 얘기는 뭐냐면 현재 최종안은 아니지만 현재 정리를 하는 입장이에요. 최종안 만들기에 정리를 하는 입장인 에프씨에이가 현재 기준으로는 엑스알피를 증권으로 안 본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렇게 볼 수가 있죠. 그냥 지금 어, 미국 대통령 말한 게 사실 이제 미국 대통령이 입으로 지껄인다고 그게 바로 법제화되는 건 아니잖아요. 물론 이제 대통령이 막강한 권한을 갖고 있지만요. 어쨌든 간에 최근에 에스이씨 소식, 그리고 미국 대통령이 얘기하는 거, 그리고 방금 얘기한 이제 영국의 금융감독청 얘기들을 종합해 보면은 어, 두 가지 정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확실히 예, 에프에이티에프 최종안 나온 것도 그렇고 방금 얘기한 것들도 그렇고 점점 이게 정리가 되어가는 과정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정리된, 정리되어가는 과정이 우리가 이제 싫어하는 방향, 그러니까 뭐 암호화폐는 다 불법이다, 이건 아무 쓸모짝에도 없는 사기다, 다, 다 불법이다, 쓰지 마, 이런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 효용성, 그리고 이거를 사용했을 때 얻을 수 있는 혜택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하면 잘 쓸 수 있을까? 어, 그러면 당연히 악용되는 단점들은 배제할 수 있도록 그걸 법으로 막아야겠다. 해서 이런 방향으로 가고 있죠. 그러니까 뭐 자금 세탁 방지라던가 테러 자금 조달 같은 거, 이런 것만 너희가 잘 준수해 준다면 쓰일 수 있어. 써도 돼. 약간 이런 쪽으로 가고 있죠. 네, 상당히 이거는 긍정적인 신호로 보여지고요. 어, 물론 이제 우리가 기대하는 만큼 빠르게 그게 오고 있지는 않아요. 네, 시간이 계속 걸리고는 있죠. 하지만은 어쨌든 간에 한 걸음 한 걸음씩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거, 예, 그 점을 알 수 있고, 두 번째는 영국이 생각보다 예, 빵형도 예전에 이제 뭐 싱가포르 핀테크 페스티벌 때도 얘기했지만 뭐 영국이나 싱가포르, 태국, 일본, 그리고 중동 지역 이런 데는 regulation이 clear하다고 얘기했잖아요. 미국이 clear하지 않고. 확실히 오늘 영국 금융감독청의 article을 봐도 예, 영국은 확실히 정리를 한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최종안까지 봐야지 확정이긴 하지만 예, 저렇게 단적으로 딱 집어서 얘기하는 거, 애매하게 얘기하는 게 아니죠. 예, 단적으로 딱 집어 얘기하잖아요. 그런 걸 봤을 때 상당히 영국도 긍정적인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목 상태 안 좋나요? 예, 월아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어, 아니에요. 에스비아이 브이씨는 예, 오해가 좀 있으신 분들이 있어서 좀 정리를 할게요. 이번 달에 무조건 되는 게 아니라 아까 그 어떤 분이, 외국 분이죠. 에스비아이 그룹의 예, 홀딩스 그 지주회사에 문의를 했더니 어, 에스비아이 브이씨 오픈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에스비아이 브이씨는 이번 칠월 달에 예, launch 되어질, 그러니까 launch할 계획을 갖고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현재 기준에서. 그러니까 이게 어떤 의미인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그 키타오 할배가 매번 이제 주주들 대상으로 프레젠테이션 할 때 그렇게 얘기를 했죠. 어, crypto asset 그리고 regulation이 일본 내에서 정리가 되면 곧바로 오픈을 할 생각인데 그게 칠월일 예정이다. 칠월일 거다. 이런 식으로 계속 두 달 전까지도 얘기해왔잖아요. 예, 똑같은 얘기죠. 사실 방금 이메일도 내용은 똑같지만 어떤 점이 다르냐면은 그건 두 달 전 얘기고 오늘날에도 같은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는 그거죠. 만약에 오늘날 칠월에 오픈을 하고 싶었지만 예, 뭔가 장애물 요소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법이나 규제, 뭐 아니면 일본 정부에서 뭔가 야 지금 오픈하면 안 돼. 너희 좀 더 미뤄 라거나 기타 등등의 상황 때문에 우리가 예상하기 힘든 그런 이유들 때문에 delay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죠? 본인들은 칠월에 오픈하고 싶겠지만 하지만 오늘날에도 그렇게 답변을 했다는 거는 적어도 지금 기준으로는 예, delay가 안 됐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 차이가 있는 거죠. 하지만 이게 칠월에 반드시 오픈이라고는 볼 수 없죠. 그러니까 본인들이 칠월에 오픈할 의지가 있고 현재까지도 장애물이 없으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걸 미루어 보아 칠월에 예, 오픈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이긴 한데 이거를 확정이라고 얘기하기는 좀 힘듭니다. 좀 더 기다려 봐야 돼요. 왜냐면은 그럴 생각으로 또 이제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며칠 지나서 또 delay 시킬 수도 있겠죠. 예, 우리가 그 속사정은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 정도로 이해하시는 게 가장 예, 적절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주요한 소식들 이렇게 정리를 드렸는데요. 아, 예, 이제 또 주말이 다가왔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예, 오늘은 여기까지 예, 설명을 쭉 드렸고요. 예, 승 가쁘게 헉헉대면서 열심히 공유를 드렸는데, 아, 여러분들 주말 다가왔는데 아무쪼록 즐거운 주말 바라면서 예, 오늘은 이쯤에서 인사를 드리고 물러갈까 합니다. 자, 여러분들 부디 주말 동안 소중한 분들과 그리고 여러분들 자신을 위해서 예, 소중한 시간 즐겁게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예, 아까 도착했어요. 아, 아까 도착했습니다. 한 십 분 정도 서 있었어요, 앞에. <laughs> 자, 그래서 어차피 이틀 뒤에 또 뵐 거니까요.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저도 아쉽기는 하지만 예, 이틀 뒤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예, 이틀 뒤에 여러분들 또 좋은 소식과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다고 인사드리면서 여기서 인사드리면서 물러가겠습니다.